자, 이십사 번 보면 as much as we like to think of ourselves, 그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하는 것만큼 많이, 그지? 근데 어 여기는 as much as, 그래서 이 as는 생략 가능하고, 그지? 요거는 양보에 형용사나 부사 뒤에 as가 이렇게 쓰여가지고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되거든. 비록 우리가, 그지? like to think of ourselves, 우리 자신을 뭐라고 생각하고 as being different and special, 뭔가 다르고 특별한 존재인 것으로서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하지만, 기억해내야 돼. 요거 양보에 뭐뭐 하지만 양보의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Humans are, 인간도 a part of Earth's biosphere, 바로 지구 생물권 내의 한 부분입니다. Created within and by it. 아, 그것 내에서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조가 된. 그럼 이 it라는 건 뭐를 가리키는 거야? 바로 Earth's biosphere를 가리키는 거겠지. 됐니? 야, 우리는 좀 달라. 이 지구의 생물권 내에서 인간은 좀 다르고 특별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겠지만, 그지? 그 지구 생물권에 의해서 그리고 지구 생물권 내에서 창조되어 있는 그러한 생물권의 일부라는 얘기야. 별 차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네.
됐니? 그럼 ultimately, 궁극적으로 it is the living, 그것은 바로 살아있고 breathing, 숨을 쉬는 그러한 요소들입니다. Of this world, 이 세상에. 그럼 자, it is that 강조용법이 되겠네. It that 강조용법. We need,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more, 더 많이 than 뭐보다 inanimate supplies, 그지? 무생물 공급보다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것은 such as 예를 들면 석탄이나 아니면 가스나 아니면 bauxite ore, 복사이드 광석과 같은 무생물 공급 어, 공급품보다, 그지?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이 세상에 살아있는 그리고 숨쉬는 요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강조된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we can live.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Without cars or beer cans. 우리는 자동차나 맥주 캔이 없이는 살 수 있어요. But 하지만 봐봐, 여기 cannot without 이 표현 서술형으로도 그대로 내기 좋단다. We cannot without food and oxygen. 그럼 we cannot 뒤에는 live가 생략됐겠지. 우리는 살 수 없습니다. 뭐 없이는? 바로 식량과 산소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기억해놔야 되고 우리가 살 수 있으려면 식량과 산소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 얘기인 거야. 그럼 as nations around the globe, 그럼 전 세계 나라들이 try to band together, 바로 협력하려고 애쓰고 있는 중에 뭐 하려고 협력해? To attack the problems of greenhouse gas emissions. 바로 온실가스 배출 문제, 그 문제를 공격인데 원래는 의미가, 그지? 공략하기 위해서 and 그리고 또 뭐랑 the shrinking availability of fresh drinking water, 신선한 식수용 물, 물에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러한 가용성, 이러한 문제들을 공략하기 위해서 바로 지구촌의 많은 국가들이 함께 협력을 하고 협력을 하기 위해 애쓰는 와중에, 애쓰고 있는 상황에서 in all corners of the world, 전 세계 모든 구석구석에 thousands of species, 수천여 종의 종들이 quietly go extinct. 그지? 요거도 핵심어다. 멸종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extinct, 멸종된. 됐어? 그래서 이오 윌슨이라는 음 조심히 가고 동격의 설명. The renowned Harvard biologist, 저명한 하버드 대학의 생물학자인 이오 윌슨은 recently presented, 최근에 제시를 했습니다. The problem our species faces, 우리의 종이 직면하고 있는. 그럼 the problem 뒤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돼 있고 faces 뒤에 목적어가 비어 있잖아. 그지? In a succinct, 뭐야? succinct law. succinct law라는 건 뭐야 그러면? 간결한 법칙으로, 그지? 간결한 법칙으로 우리 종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를 제시를 했습니다. Succinct, 간결한. 자, if you save the living environment, 만약 여러분이 살아있는 환경, 컴마는 동격, 즉 the biodiversity, 생물 다양성을, 근데 어떤 생물 다양성? That we have left, 우리가 남겨둔. 역시 left의 목적어가 비어 있고, 그지? 그럼 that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겠지. 우리가 남겨둔 생물 다양성인 살아있는 환경을 여러분이 구한다면 you will also automatically save. 여러분은 또한 자동적으로 구하게 될 것입니다. The physical environment too. 그 물리적인 환경도 역시 구하게 될 것입니다. But 하지만 if you only save, 만약에 여러분이 단지 뭐만 구한다면 the physical environment, 그 물리적인 환경만 구하게 된다면, 자, if절이니까 그냥 현재를 썼지. 근데 뒤는 주어절이니까 미래를 썼어. 여러분은 궁극적으로는 둘 다 잃게 될 것입니다. 됐니? 음, 요거는 뭐 환경 문제 좀 심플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십사 번이었고요.